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가 우리가 추수감사 주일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고 하나님이 또 축복하여 주심으로 오늘의 시간에도 우리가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또 때로는 우리의 형편이 어렵고 힘들 때도 있었고 또 즐겁고 기쁠 때도 있었고 확신의 큰 믿음 가운데 있었던 그 모든 순간들을 모든 시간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때마다 주님이 함께하여 주심을 온전히 믿고 또 우리의 걸음과 또 우리 삶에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예배임을 이 시간 온전히 믿으면서 오늘 귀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신 귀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감사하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어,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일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여기 십이 절의 말씀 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거룩하고 사랑하는 자로 우리를 삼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져야 될 그런 합당한 기본적인 그런 신앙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늘 감사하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내려주신 귀하고 놀라운 복된 은혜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고 십자가에 달려 주시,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지은 그러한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 값없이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는 사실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아무 값없이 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구원을 위해서 대가를 치른 것도 아니고 뭐 이런 것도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냥 값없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엄청난 대가를 치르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엄청난 대가가 있었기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받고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구원의 은혜를 가지고 늘 감사하시고 또 천국의 소망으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그런 모든 사람, 모든 그 시간 시간들, 순간순간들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필요가 있는 것이죠. 십칠 절 말씀 보니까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심장의 질병으로 인해서 심장 보조기를 의지하면서 살아가던 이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그 집사님이 이제는 병원에 누워 계시면서 이제 더 이상 심장 보조기로도 어, 심장이 이제 뛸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의사의 판단을 받고 이제 심장이 자기 수명이 다 가는 것을 이제 한국에 있는 그런 가족들도 소식을 들으면서 한국으로부터 자녀들이 방문해서 이제 캐나다로 왔습니다. 마지막 가시는 그 아버님을 뵙기 위해서 오신 거죠. 그래서 그, <clears throat> 그분이 병원에 계시기에 이제 병원 심방을 갔습니다. 그래서 그 집사님에게 제가 물었죠. 집사님, 지금 이렇게 아픈 그런 상황 가운데 있지만 집사님의 심장이 지금 이제 사고로 가는 그런 마지막 시간이지만 주님이 집사님과 함께 하심을 온전히 믿습니까? 천국에 대한 소망을 집사님 갖고 계시나요? 라고 하는 질문을 제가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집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저는 지금 제 생명이 다 하고 있음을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지금 시간 시간 지나고 있음을 목사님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주님께서 나를 기다리고 계시는 그런 천국에 갈 생각을 가지고 늘 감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분의 그 말씀하는 그 가운데 뭐 말씀하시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힘들어하면서 한 큰 숨을 내쉬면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면서 그래도 그 말씀 속에 힘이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또 제가 얘기를 합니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 것을 이제 본인도 알고 가족들도 알기 때문에 그 집사님에게 그런 말씀을 했어요. 집사님, 이제 자녀들이 집사님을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자녀들에게 유언으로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이 자리에 우리 가족들, 자녀들이 다 모였으니까 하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그 자녀들에게 그 자리에 모인 그런 자녀들, 뭐 손자들, 손녀들에게 한마디씩 하시는데 그 말씀 가운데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신앙생활 잘하라고 하는 것이에요. 늘 감사하면서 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제가 그분을 위로하러 가셨, 갔었고 또 병문안을 어, 갔던 그런 제가 오히려 큰 소망을 가지고 돌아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으니까 자기의 생명이 다하는 그 마지막 순간이지만 아, 천국을 가면서 구원에 대한 확신으로 하나님의 소망을 기다리며 있었던 것을 바라보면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심에 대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내려, 우리에게 내려주신 그런 놀라운 은혜에 늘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가정이 있음에 대해서, 우리 자녀들에 대해서, 나의 부모님에 대해서, 혹은 아내나 남편이나 나의 친척이나 나의 뭐 친한 그런 모든 사람들, 뭐 내 주변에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늘 감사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이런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우리 성도로서 정말 승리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늘 감사하는 것, 이것의 가장 근본적인 그런 이유가 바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내가 택함 받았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 십이 절에 있는 것처럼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귀한 은혜를 가지고 늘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십삼 절의 말씀은 이가 그렇게 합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를 하면서 늘 우리와 함께 하고 있는 그런 단어가 있는데 뭐냐면 사랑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사랑은 뭐냐? 바로 용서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는 그런 꽁꽁 얼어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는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은 것이죠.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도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우리 마태복음의 말씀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기도하는 것도 힘들고 신앙생활하는 것도 힘들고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참 어렵고 힘든 일이 됩니다.
십사 절에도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히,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 그러나 우리가 한 걸음 더 나가서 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그 용서한 그 사람을 사랑을 하라고 하는 것이죠. 용서하고 더 한 걸음 더 나가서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신 것을 바라보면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모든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그런 용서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한 걸음 더 나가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늘 보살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귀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용서해 주시는 사랑, 한 걸음 더 나가서 그저 우리가 피차 이 모든 곳에 사랑을 더하는 이러한 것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하는 말씀하고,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사랑을 통해서, 용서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러한 은혜, 그 은총이라고 하는 것이 참 여러 가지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용서해 주는 그러한 사랑을 가질러, 가리켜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사죄의 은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한 가지 은총이 있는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늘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시는 그러한 은총을 섭리의 은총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은총이 있습니다. 구원의 은총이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러한 놀라운 그러한 은총이 있다는 것이에요. 이러한 은총 속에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가 늘 감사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나아가서 십오 절의 말씀 보니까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하는 것이에요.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 마음과 우리의 심령이 참된 평강과 은혜를 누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이 계셔야, 주님이 함께하여 주셔야, 주님이 우리를 주장하셔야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참된 평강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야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 가지 불평이 있고 불만이 있을 수 있어요. 여기에 있는 것처럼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가운데서 불만이 불만만 뿐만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생활과 환경 가운데 모든 여건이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불만 가운데 때로는 불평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가 이 불만이라고 하는 것은 사탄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것이에요. 왜? 감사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불만이 우리에게 가득 차 있고 불평이 우리 속에 가득 차 있으면 감사가 나올 수 없는 것이죠. 우리 속에 불평이 가득 차 있으면 그 속에 들어가 있는 대로 나오는 것입니다. 불평이 나오고 불만이 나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가 있고 우리 속에 하나님께, 하나님을 향한 그런 사랑과 하나님을 향한 그런 감사가 가득 차 있으면 우리 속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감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는 늘 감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런 말씀 가운데도 감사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불평이 들고 있고 불만이 가득 차 있으면 감사가 아니라 불평을 얘기하게 되고 불만을 이야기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리스도의 은혜가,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 속에 가득 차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육 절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은혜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속에 풍성하여지도록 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뭐냐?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가득 차 있을 때 그렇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 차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가 있으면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사랑을 우리가 풍성하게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가득 차 있으면 여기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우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가득 차게 들어가 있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을 향한 그런 감사가 있기 때문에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렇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말씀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말씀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사랑을 누릴 수가 있고 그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도 사랑을 전하고 은혜를 나눠주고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 가득 차 있으면 우리가 입을 열을 때에, 이야기할 때에 지혜의 말씀이 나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아름답게 이야기할 때마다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 것으로 가득 차 있으면 세상 것만 나오게 되는, 되어 있는 것이죠. 세상 얘기하고 불평을 얘기하고 불만을 얘기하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가득 찰 수 있도록 우리가 힘쓰고 애쓰고 노력해야 된다는 것이죠. 때로는 어떤 분들은 성경 말씀을 읽으면 참 어렵다고 얘기를 합니다. 뭐 읽어도 무슨 말인지 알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너무나 두껍기 때문에 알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보고 말씀을 읽는 것 아마 여러분들 잘 훈련이 되었고 늘 가까이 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의 말씀을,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하나님의 귀한 뜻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사랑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도 하나님의 그 구원의 놀라운 그러한 모든 것도 우리가 깨닫고 알 수 있는 것이지요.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직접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 볼 때 인터넷을 통해서든지 여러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사실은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뭐 유명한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 수 있고 설교 잘하는 그런 분들의 이야기도 말씀도 우리가 충분히 설교를 통해서 다 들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어요. 그러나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내 신앙과 우리가 삶을 풍성하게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거지만 가장 더 심오한 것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우리가 보는 것이죠. 말씀 가운데 깊이 빠지는 것입니다. 풍성히 풍성하게 먹을 수 있도록 우리가 그 말씀 속에 푹 빠지는 그런 것이 바로 우리를 더 풍성한 그런 양식으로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우리가 여기서부터 한 1시간 정도 북쪽으로 좀 올라가면 여러분 그 스트라포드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 셰익스피어 그 연극으로 유명한 그런 동네죠. 뭐 작은 동네인데 크지 않습니다. 작은 동네인데 굉장히 아주 아름답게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해놓은 것. 막 우리가 거기로 뭐 또 야외 예배도 가고 또 거기 피크닉도 가고 그랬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런데 거기 가면 그 공원 그 중앙에 아주 큰 호수가 있어요. 뭐 그렇게 뭐 큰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뭐 그게 배도 있고 뭐 오리들도 있고 백조도 떠 있고 그런 것을 봅니다. 근데 거기를 한 바퀴 이렇게 쭉 이렇게 뭐 이렇게 돌 수 있는 그런 코스도 있는데 이렇게 돌면서 보면 뭐 백조도 아주 그냥 고고한 모습으로 거닐고 있고, 거니는 게 아니죠. 이렇게 헤엄치고 있고 오리들도 많이 있는데 오리들이 연신 그냥 물속으로 이렇게 고개를 넣고서는 뭐 먹이를 잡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오리들을 보면 물속으로 아주 그냥 깊이 다이빙을 해가지고 쑥 들어갔다가 참 있다가 이렇게 나오는 것을 봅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뭐 고개를 집어넣어서 먹이도 잡을 수 있겠지만 더 좋은 것은 풍성하게 풍덩 그냥 물속으로 잠수해서 들어가 가지고 그곳에 있는 그런 먹이를 잡는 것, 그런 것이죠. 인터넷에 보니까 오리들이 물속으로 더 들어가면 더 아주 풍성한 그런 먹을 것이 있기 때문에 그거 들어가서 이렇게 먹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한다라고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오리들은 수면 위에서만 머리를 박고 이렇게 하면서 먹이를 찾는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봤습니다. 우리의 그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내가 보고 직접 내가 읽으면서 하는 것이 바로 뭐냐? 하나님 말씀 가운데 깊이 들어가는 것이죠. 깊은 그런 물속으로 잠수하는 것과 같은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내가 직접 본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설교를 듣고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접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많이 있지만 이러한 것보다 더 깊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사랑의 말씀을 더 깊이 우리에게 저 들어가서 말씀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 이러한 것이 바로 귀한 것 아니겠는가. 이러한 것을 통해서 우리 마음과 심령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해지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그런 또 우리의 모든 삶과 우리의 모든 것 가운데 더욱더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그러한 놀라운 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차고 넘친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고 우리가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오늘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여기 십칠 절에 있는 그런 말씀과 같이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여러분, 하나님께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이러한 지혜의 그러한 귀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서 하나님의 내려주시는 귀하고 놀라운 축복과 또 사랑과 감사한 일이 여러분의 삶, 삶 가운데 늘 풍성하게 참고 넘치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